중국이 미국의 제재 탓에 첨단 반도체를 들여오지 못하면서 반도체 생산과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차질을 빚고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십팔 일 에스에이피 코리아와 투자자문기업 마백 주최로 열린 중국 반도체 산업 웨비나에서 전문가들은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에 따른 중국 동향을 논의했습니다. 미국은 작년 시월 중국의 미국산 첨단 반도체 장비 판매를 금지하고 에이아이와 슈퍼컴퓨터에 쓰이는 반도체의 수출을 제한하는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 조치가 중국 반도체 업계에 미친 영향과 관련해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의 침 리 애널리스트는 메모리칩 분야에서 와이엠티씨는 현재 생산량 유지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에스엠아이씨는 십사 나노 공정을 시도할 정도로 기술적으로 빠르게 올라왔으나 아마 기술 개발에 큰 차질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미국 제재로 중국의 생산 거점을 둔 전자기기 기업들이 필요한 반도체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며 이에 따라 생산기지를 다른 국가로 이전하거나 생산시설 증설 시 동남아 같은 지역을 고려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랄프 제닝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중국 특파원은 중국 반도체 업계가 많이 불안해하고 있다며 중국 반도체 회사에는 칠 나노 공정 이하 최첨단 공정 기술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기술 독립을 목표로 하는 정부 방향에 따라 기술 수입을 통해 기술 격차를 줄이려 노력해왔다며 이제 이런 노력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스스로 기술을 개발하거나 다른 곳에서 기술을 획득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로펌 킹앤 우드멜리슨스의 파트너인 고든 가오 변호사는 요즘 화제인 챗지피티 같은 첨단 엔진을 만들려면 수많은 첨단 반도체가 필요하다며 그러나 첨단 반도체의 중국 내 반입이 완벽하게 봉쇄돼 특히 에이아이 분야에서 피해가 심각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엔비디아 반도체 등 첨단 반도체의 수입이 금지돼 중국 내에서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개발이 현실적으로 어렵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미국의 제재로 중국의 생산 기술 개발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